어마무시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조사님이, 이야, 이거 보십시오, 우리 조사님. 띠용. <laughs> 띠용입니다. 자, 계측자. 저기 우리 계측자 좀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
38 나왔는데 38?
자, 중요한 거는, 자, 정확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야, 이게 사자 아니라고요?
빵이 예, 사자가 아니에요.
자, 정확하게 재보겠습니다. 자, 일자. 자, 제가 0점 맞추는 걸 저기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이, 가만히 있어봐. 야, 미안하다. 자, 저기 조사님 0점 맞았죠? 조금 이렇게 0점 맞았고. 아, 38이네. 야, 38이네, 38. 잠깐만. 38. 와, 이쁘다.
네.
도전붕어. 야, 또 갖다, 또 오십시오. 또, 다 갖고 오세요. 자, 38. 자, 얘 30. 자, 또. 어휴, 조사님, 이게 뭐, 이거 산란 붕어를 그냥. 이야, 우리 그, 붙었습니다, 드디어. 초평에 이 사자 무리들. 이야, 얘 너무 좋아, 사이즈. 자, 지금 좋습니다. 자, 얘는 39네, 39.
예.
자, 보십시오. 자, 39입니다. 사자는 좀 안 돼요.
얘가 힘이 좋았어요, 얘가.
자, 여기 하고 39.5. 좀 아깝지만 39.5. 오, 이게 사자 같은 놈인데?
예.
야, 좀, 야.
좀 땡겨. <laughs>
잠깐만, 땡기면 안 되고, 이제 0점 맞춰서 39.5라는 걸 아유, 이거 미끌미끌 해가지고. 39.5.
예.
나 봐봐. 잠깐만. 39.5. 아깝다. 아, 진짜 좀 아깝다. 39.5 확실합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자, 하나만, 마지막. 아, 마지막. 자, 마지막. 27, 27, 27, 39.5를 중심으로 해서, 야, 잠깐만. 아유, 저 모델 좀 해봐봐. 자, 미안해. 30, 여기다 가운데를 놓고, 잠깐만. 전체, 단체 사진. 이야, 멋집니다. 자, 이 39.5, 39.5 들고, 조사님, 아유, 우리, 어디서 오신 조사님입니까?
아, 서울에서 샀습니다.
서울 조사님이고, 그, 서울은 너무 커서 어디 동까지?
아, 강동구요.
예? 강동구까지. 그 다음에 어디서 나왔습니까?
여기 앞에 강동에서.
가운데, 정 가운데. 그 다음에, 몇 시에 나왔습니까?
아침 5시 반, 6시 사이 나왔고요.
5시 반, 6시.
그 다음에 저녁 6, 10시 반에서 10시, 아, 9시 반에서 10시 사이.
나머지는요? 9시 반에서 10시 사이.
예, 예.
나머지 3개가, 얘가 지금 아침에 나온 거잖아요.
아침에 나와요.
아유, 위대합니다, 조사님. 그, 미끼는 뭘 쓰셨습니까?
이렇게 구급펜하고요.
네.
진버거,
예.
3개 짬뽕.
아, 그렇다면 진버거 3개 짬뽕에서, 조사님 올해 첫 공기인가요?
예.
아유, 대박 나십시오. 감사합니다. 초평집좌였습니다.
네.